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닉 워커의 가슴 운동 루틴과 그가 사용하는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incline cable fly를 사용하여 가슴 상부 근육을 위주로 활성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아무리 프로 선수라고 하더라도 가슴 중하부에 비해서 가슴 상부가 빈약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은 프로 선수들이 가슴 운동을 진행할 때 가슴 상부에 좀 더 많은 포커스를 두고 운동 루틴을 진행해주는 편입니다. 선 활성화가 이번 종목의 주 목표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많은 세트를 진행하기보다는 대흉근이 웅장해질 정도로 펌핑이 들어가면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 준다고 하네요. 두 번째 종목은 플랫 벤치프레스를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바벨 벤치프레스의 경우 바벨이 가슴에 걸려 덤벨을 사용할 때처럼 신장성 가동 범위를 극대화하기가 불리하지만 해당 바벨의 경우 몸통 부분이 올라가 있어 바벨을 사용하면서도 최대 신장성 수축 가동 범위를 사용하여 가슴 근육을 극도로 늘려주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닉 워커의 운동 스타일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인데요. 엄청난 중량을 사용하지만 완전히 절제된 템포로 진행하는 것을 보고 있으면 정말 운동을 쫀득하게 잘한다는 말밖에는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을 키우고 싶다고 말은 하지만 고립은 일도 없이 파워리프터 마냥 중량만 냅다 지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적어도 파워리프터들은 정확한 자세와 테크닉을 사용하여 운동을 진행하지만 자세가 망가질 정도로 무리한 중량을 사용하게 되면 근성장은커녕 그 전에 관절만 갈려나갈 수 있으니 이 점 주의하셔서 자신의 운동 템포와 자세를 닉 워커의 운동 템포와 자세와 비교해보면서 비슷하게 따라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종목은 스미스 머신을 사용한 skull crusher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해당 동작의 경우 삼 두 운동으로 일반적인 skull crusher를 진행할 때보다 좀 더 고립감 있게 진행하는데 유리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궤도가 일정하게 정해진 상태에서 프레스를 진행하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중량감 있게 진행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케이블 삼두 pushdown이라고 합니다. 해당 동작을 진행할 때에는 견갑을 뒤로 모은 상태로 고정한 뒤 발 궤도가 최대한 몸통에 가까운 상태를 유지하며 최대 가동 범위를 사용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신장성 수축을 진행할 때 팔꿈치를 뒤로 빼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역시 최대한 일정하게 이완 템포를 유지하며 해당 동작을 진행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이두 운동으로 넘어와서 바벨 컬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이때는 팔꿈치 피크 부분을 좀 더 강하게 쥐어짜주기 위해서 수축 구간에서 팔꿈치를 앞으로 밀어주며 진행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어깨의 갭을 줄여주기 위해서 팔꿈치를 고정시킨 상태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진행하시면 preacher curl을 진행할 때처럼 좀 더 강력한 최대 수축 자극을 전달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이렇게 이두 컬을 진행해 본 적이 없으신 분들은 기존에 사용하던 방법은 잠깐 내려두시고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면서 좀 더 다양한 방식을 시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one arm machine preacher curl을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이전 종목은 프리 웨이트를 사용하여 좀 더 중량감 있게 진행하는 것이 목표였다면 해당 종목의 경우 좀 더 고립감 있게 진행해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종목이죠. 고중량보다는 저중량을 사용하여 고반복 펌핑을 위주로 진행해 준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월 삼일부터 사월 사일 화요일까지 마이프로틴에서 사월 마푸데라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전제품 최대 팔십 퍼센트 할인 특가와 함께 로니 추가 할인 코드 입력 시 사십이 퍼센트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양하고 맛있는 보충제 및 영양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할인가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